레위기 14장 8절 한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정결함을 받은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이 말씀 속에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공동체를 어떻게 지켜야 되고 우리 믿음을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바꿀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은혜의 사건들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레위기 14장의 큰 주제는 뭐냐 하면은 죄에서 회복까지, 그러니까 뭐라고요? 죄에서 회복까지의 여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여정이 오늘 레위기 14장에서 말씀하시는 핵심 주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 회개가 끝이 아니다. 회개가 보통 보면 끝이다 생각하잖아요. 회개는 끝이 아니라 뭐예요? 회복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 13장에 보면은 뭘 이야기했어요? 문둥병, 그죠? 나병, 이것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나병이 발한 사람은 진영에서 밖으로 나가야 돼요. 쫓겨났지요? 격리가 됐지요? 이제 여기에 격리됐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살지 죽을지 보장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진 밖에는 많은 들짐승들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과 기후나 이런 것들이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방치하고 버렸는데 거기에서 이제 복귀가 되어야 되는 게 14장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14장은 뭐냐 하면은 복귀 문제예요. 복귀. 어떻게 복귀를 하느냐, 이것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요 사람을 정죄, 이 정죄를 하고 야 끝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 길을 열어주신다. 그런 말씀이지요. 그래서 너는 이제 깨끗하다.
이런 선언, 이제는 공동체에 합류해도 된다, 이런 선언, 이것이 하나님의 허락으로부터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먼저 하나 짚어야 될 것이 있어요. 자, 회개라고 하는 거, 회개. 보통 사람들은 회개를 감정적으로 정리를 할 때가 참 많아요. 아, 하나님 잘못했어요. 막 울고 막 그렇게 감정적인 그런 정리. 그런데 이 회개가 그럼 감정적으로 정리했다고 다 끝나느냐? 아니지요. 중요한 것이 뭡니까? 회개는 감정적인 영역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 막 한번 막 실컷 울고 하나님 잘못했다고 막 두드리고 그러면 끝났다. 아니지요. 중요한 것은 이 회개는 이 의지적인 영역까지 움직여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행동의 변화. 행동이, 삶이 변화가 이루어져야 회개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그 15장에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탕자가 아, 내가 굶고 힘들 때에 아버지 집을 생각했다. 이거 뭐예요? 생각의 영역이지, 그죠? 그 다음에요, 돌이켰어요, 그죠? 돌이켜서 아버지 집에 와서 아버지 앞에 진짜 자기를 고백하고 그 다음부터는 아버지 아들로 살아가는 거죠. 이게 회개의 전 과정이란 말씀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아, 잘못했어요. 말로만 말로만 막 눈물 흘리고 그게 아무런 효과가 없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삶에서 열매로 드러나야 된다. 이것을 말씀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고백만이 아니다. 고백했다고 다 완성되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레위기 14장에 보면은 새도 나와, 피도 나와, 물도 나와, 우슬초도 나와, 백향목도 나와, 기름도 나와, 제사까지 아주 복잡한 과정들을 지나가면서 뭡니까? 회복이 됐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잘못했어요, 여기에서 바로 회복이 아니라 이 레위기 14장에서는 새를 두 마리를 가지고 한 마리는 죽이고 한 마리는 물과 피를 묻혀서 날려보내고 또 우슬초를 가지고 백향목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이런 복잡한 과정들 속에서 비로소 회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확증을 얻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레위기 24장은 뭐냐? 삶 전체가 이 삶 말이에요. 두 번째는요, 이 삶 전체가 구조조정을 하는 거예요. 구조조정. 뭐야? 구조조정. 구조조정을 하는 거예요. 한글도 잘 안 돼. 구조조정을 하는데 뭐냐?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구조조정을 하는 것이 레위기 14장의 핵심 말씀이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가 잘못하고 회개한 것들이 있지요? 있어요? 그러면은 잘못하고 회개했어요. 나 회개했는데요. 이런 사람들 가끔씩 있어요. 우리 김지혜 집사도 회개했는데요. 이래. 중요한 것은 그러면은 자, 회개가 됐다. 회개가 됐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점검해 볼 수가 있어요? 바로 구조조정 시스템. 이 시스템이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었다. 이게 뭐예요? 회개가 이루어진 거예요. 네. 그렇지 않고 맨날 울고 맨날 울고. 네. 어떤 목사님이 부흥회를 갔는데 80세 된 할머니가 목사님 부흥 강사를 찾아와 가지고 울고 막 자기가 젊었을 때 방탕하게 살았다고 막 그렇게 뭐 여러 가지 뭐 죄를 많이 짓고 남자들을 많이 꼬시고 막 그런 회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께서 이제 진짜 진지하게 막 그런 중보하고 기도를 해줬는데, 그 다음날 아침을 먹는데 담임 목사님이 어제 그 할머니 오셔가지고 또 뭐 50년 전에 이야기하지요. 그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하니까 그 할머니는 부흥회 할 때마다 그렇게 한대. <laughs> 부흥회 할 때마다 그렇게 한대. 그것은 곧 뭐냐? 시스템이 바뀌지 않은 것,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 죄의식. 죄의식이지요. 이 내 구조 속에서 머물고 있는 죄의식 속에서 자유하거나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은 찔끔찔끔찔끔 그것들이 그렇게 내게 적용되고 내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한 방으로서 진짜 회개하고 시스템을 바꾸는 순간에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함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회개라고 하는 것이 자, 구조조정까지 했어요. 그죠? 시스템을 바꿨어요. 시스템을 바꿨는데 이제 첫 번째는 회개를 하고, 두 번째는 시스템을 바꾸고, 세 번째 여기까지 돼야 되는데, 요게 뭐냐? 공동체로 복귀. 공동체로 복귀가 될 때에 회개가 완성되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가 진영으로 돌아오는 것이 마지막 회복 단계인데, 이제 그 나병을 이 이스라엘에서는, 공동체에서는 죄의 결과라고 봤어요. 죄의 결과라고 보고 부정하다고 정리를 했어요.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공동체로부터 분리를 시켰어요. 맞아요? 분리를 시켰어요. 예, 이게 죄라고 하는 것이 공동체로부터 분리돼서 쫓겨났어요. 그죠? 쫓겨났어요. 그런데 이 분리가 이제 회복이 돼야 돼요. 회복. 공동체로 다시 돌아오는 회복이 되어야 이제 진짜 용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진 밖에 있어가지고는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죠? 살 수 있는 길이 없어. 항상 위험해. 항상 일이나 뭐 사자나 뭐 곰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덤빌 수 있고 보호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근데 공동체 안에 들어오니까 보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가 왜 교회 다녀야 돼요? 교회 안 다녀도 교회 안 다녀도 얼마든지 나는 예수 믿고 하나님 믿어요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무교회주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왜 굳이 시간 내가지고 돈 들여가지고 막 자기 젊음을 다 바치고 나이가 들었어도 교회를 다니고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나요? 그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에? 뭐예요? 공동체 안에서 있을 때에 우리가 보호를 받고 은혜를 받고 내 믿음의 지속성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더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아, 나 뭐 요즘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혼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우리가 흔히 좋게 말할 때 가나안 성도라 그러지, 저는 그런 사람들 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죽어주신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인데 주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잖아요. 쓸데없는 것 같으면 뭐한테 세운다 그래요. 그죠?
쓸데없는 것 같으면은 예수님이 왜 교회의 머리라고 그래요? 머리를 무시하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무시하고 살아간다? 신앙생활한다? 저는 거의 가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잘 믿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돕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회개의 완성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을 좀 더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1절에서 9절까지는 정결 예식이에요. 1절에서 9절까지가 뭐라고요? 정결 예식이에요. 이제 제사장이 진 밖에서 나환자의 상태를 살핍니다. 그래서 정결하다는 판정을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외부적인 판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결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아까도 이야기한 두 마리 새가 등장을 합니다. 한 마리는 죽고 다른 한 마리는 피와 물을 뿌려서 달려 보냅니다. 그래서 여기에 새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어에서는 찌포르라 그랬어요. 찌포르. 찌포르라고 하는 이 말은 작은 새 그런 뜻이에요. 작은 새. 이거는 겸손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있는 물, 곧 생명의 물에 흐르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장면은 뭐냐? 죄와 죽음에서 벗어서, 씻고 벗어서 자유케 되는 것을 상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0절에서 20절까지는 정결한 삶으로 진입이에요. 10절에서 20절까지는 정결한 삶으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된 자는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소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사 이후에 오른쪽 귀, 엄지 손가락, 엄지 발가락에 피를 발랐어요. 좀 다르죠? 지금 이런 적은 없었잖아, 그죠? 그런데 자, 어디다가 피를 발랐다? 오른쪽 귀 볼에다가 피를 이렇게 귀에다가 발랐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귀는 뭐예요? 듣는 기능이거든요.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어야 공동체로 회복이 될 수 있다는 말씀.
여러분, 설교 듣는 태도가 그 사람 믿음의 바로메타예요. 설교 들을 때에 눈 감고 엉뚱한 짓 하고 뭐, 아니 성경책은 집구석에서 봐야 되지 왜 예배 시간 설교 시간에 성경책을 쳐넘기고 그 무슨 자기 혼자서 잘 믿는 것처럼, 그거 잘 믿는 게 아니거든요. 나는 지금 개판을 치고 있습니다. 나는 예배를 방해하는 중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눈 감고 팔짱 끼고 다리 꼬우고 또요 뭐 부시를 끄시고 무슨 종이 끄집어내고 적는다고. 적기는 뭘 적어? 적기는 개뿔이나 적어가지고 언제 보던가요? 한 번도 안 보면서 그런 식으로 책을 칙칙칙칙 넘기고, 그거는 목사 보고 대드는 거잖아. 목사 보고 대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그건 대드는 거잖아요. 예배를 방해하는 거잖아. 다른 사람 은혜 못 받게. 그런 짓거리들을 하면서 무슨 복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엄청나게 잘못됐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귀가 늘 할례하는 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손이라 그랬잖아요. 손, 엄지 손가락이잖아요. 손인데 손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그 다음에 발은요, 하나님이 이제 기뻐하는 길로만 가겠습니다. 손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행하면서 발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길로만 가겠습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기름을 부었어요. 이 기름 부으심을 받고 다시 쓰임 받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1절에서 32절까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뭐냐, 하나님이 형편에 따라서 이것도 차등해서 회복시키는 제사들의 방법들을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은 돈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뭐예요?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돈을 원하시면 하나님이 많은 액수를 정해놓고 야, 이렇게까지 해야 돼, 큰 황소를 잡아 오라, 이렇게 해야 돼. 그런데 그게 아니고 가장 약한 사람들은 약한 대로, 또 더 있는 사람은 더 있는 대로, 제사의 모든 형식들이 그렇지 않던가요? 그것은 곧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돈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심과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많은 돈을 가지고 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내 중심과 순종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35절에서 57절까지는 뭐냐 하면 집에 생긴 거예요. 집. 33절에서 57절까지는 집에도 이 나병이 생겼다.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앓고 있는 한센의 병과 다르다 그랬죠, 제가. 그죠? 이거는 뭐냐면 곰팡이들이 피었다 이 말입니다. 곰팡이들이 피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거는 정결의 상태를 의미하는 거겠죠. 정결의 상태. 그래서 사람의 죄는 사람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공간에도 영향을 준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병든 집은 벽돌을 제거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다 부수고 철거를 하기도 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가정과 공동체가 타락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가 실수를 할 때도 있잖아요. 원치 않게 진짜 부지중에 죄를 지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과 해결도 봐야 되지만은 공동체의 안에 들어오는 그런 회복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혼자서 잘 믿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양육받고 훈련받고 그러면서 회복되고, 오직 여기 지금 13장 14장에서 말씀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 그래서 씻고 들어와라, 해결하고 들어와라, 그리고 공동체를 아름답게 지켜라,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실수도 할 수 있고 혹은 죄도 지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해결받고 공동체에 정말 은혜를 끼치고 선한 영향력을 주고 예배를 살리고 믿음이 살아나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오늘 공동체를 위해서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걸음걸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